우리는 창원시 개발제한구역 20만 주민연합회입니다. 20만 주민연합회는 윤석열 대통령의 창원시 개발제한구역 전면 해제 공약을 국토교통부는 즉각 이행할 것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1998년 개발제한구역은 개인의 재산에 대해 일정 부분 보상 없이 제한만 하는 것에 대해 사유권 침해라는 헌법재판소의 헌법 불합치 판결에 따라 1999년 김대중 정부는 제도 개선 방안을 마련하여 수도권과 광역시는 개발 제한구역을 유지하되 국민의 재산을 보호하고 실효성이 없는 전국 7개 중소도시는 조건 없는 전면 해제를 하였습니다. 유일하게 창원시만 배제하여 불합리적이고 헌법에 위배되는 창원시 개발제한구역은 왜 아직도 존재하는가? 김대중 정부 당시 지역 편파에 의한 정책은 아니었나? 심히 의심스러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영남과 호남을 가르는 그때 당시 그런 정책이 아니었나? 의심할 수가 없습니다. 할 수밖에 없습니다. 창원시는 시가지를 둘러싼 환상형 산악지대 등 도시의 물리적 형상과 국토이용에 관한 법률에 따라 도시계획관리와 공원녹지계획 등 제도적 장치로서 도시 내 녹지지대를 보호하고 할 수 있는 장치를 마련하고 있고, 창원시의 개발제한구역 면적을 보면 창원시 전체 면적 748km 제곱미터 중 248km 제곱미터의 면적이 개발제한구역이며, 이는 창원시 전체 면적 중 33.2%가 되고 해제가 되면 창원시 발전의 장애가 되는 11.5%가 가용할 수 있는 수치이고, 최근 북면 동읍 국가산단 조성 예성 부지를 2.4km를 제외하면 9km로서 창원시 면적의 0.4%도 되지 않는 면적입니다. 일부 환경단체에서는 창원시 개발제한구역을 전면 해제하면 자연보호가 되지 않는다, 환경을 저해받는다 라고 주장들 하고 있지만 창원시 전체 면적의 423km가 임야로서 56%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전면 해제가 되어도 자연환경 보호에는 전혀 문제될 게 없습니다.
창원시의 개발제한구역 지정 목적을 보면 인구의 증가로 도시 연남화, 도청 소재지의 도시 외연 확장, 산업단지에 연접한 도시의 팽창화 방지의 목적으로 개발제한구역을 지정하였으나 오늘날 현재 이 모든 것이 상실하였습니다. 또한 윤석열 정부의 국가균형 발전에 역행하고 전국적인 인구 감소로 지방도시의 소멸을 우려해야 하는 이 시점에서 아직도 50년 전에 최초 법이 아닌 건설교통부령으로 지정한 이 50년 전에 이 개발제한구역을 지켜야 한다는 사항은 과거 정책에 발목 잡혀서 앞을 바라볼 수 없는 시대적 망상입니다. 그동안 창원시의회와 경상남도의회 창원시 개발제한구역 전면 해제를 위해 만장일치로 결의하여 대정부 촉구결의를 하고 창원시 개발제한구역 전면 해제를 위해 원희룡 국토부 장관을 만나 고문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속지 않을 것입니다. 2024년 4월 전국 총선에서 국토교통부의 창원시 개발제한구역 전면 해제와 각 지역구 국회의원은 그동안 한매신 창원시 개발제한구역 전면 해제의 윤석열 대통령 공약을 위해 무엇을 어떻게 하고 있는가를 눈여겨볼 것이며 노력의 성과에 대해 주민연합회에 보고할 것입니다. 또한 간절하고 절실한 마음으로 우리의 소원이 이루어지는 날까지 현재 주민 여러분들의 가정에 발송되고 있는 호소문을 취합하여 대정부의 항의 방문 및 행정소송 또한 불사할 것을 천명하는 바입니다. 2024년 7월 5일 창원시 개발제한구역 주민연합회 회장 신용찬.